만일 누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다고 한다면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 아마 자기의 이름을 대면서 예, 나는 누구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불렀던 동요 가운데서 이런 동요가 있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누구누구누구. 그 이름 참 아름답군요. 그러면서 자기를 소개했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나는 이상진, 그 이름 아름답군요. 그렇게 부르면 또 옆 사람이 또 이어서 계속 부르면서 자기를 소개할 때 불렀던 그런 동요가 생각이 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단순한 호칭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신이고 그 사람의 정체성과 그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이 있을 때와 없을 때와 확연하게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없을 때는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고 걷지 못하던 사람이었는데 그에게 예수의 이름이 전하여지고 예수의 이름이 그 마음속에 있을 때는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마 어쩌면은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알고 있고 들었던 귀한 말씀일 겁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성령 충만하고 난 후에 나타났던 첫 번째 기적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첫 번째 기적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요한복음 2장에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주가 떨어진 집에 가셨다가 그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성령 충만함 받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그 사람을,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만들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만들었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기적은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던져주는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걷지 못하는 신앙을 갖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무기력하고 또 그리고 힘없는 신앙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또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변화되기를, 그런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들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하고 난 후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문은 여러 가지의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미문이라고 하는 문이 있었어요. 왜 미문이라고 하는가 하면 이 성전에 들어가는 문 가운데서 그 문은 굉장히 장엄하고 아름다운 문이기 때문에 미문이라고 사람들이 그 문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 미문을 가리켜서 뷰티풀 게이트다. 이 문은 참 아름다운 문이다. 그런데 그 문은 참 아름다웠지만은 그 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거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문은 아름다웠지만은 이 거지의 인생은 아름다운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전에는 그 사람이 보이지를 않고 아름다운 성전 문만 보였지만, 이제는 성령이 충만하고 난 후에 그들 베드로와 요한의 눈안은 아름다운 눈보다는 걷지 못하고 구걸하고 있는 사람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영혼을 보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불쌍히 여겨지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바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구걸하는 불쌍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동안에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들어가면서 그동안에는 불쌍한 사람이 보인 것이 아니라 화려하고 아름다운 미문이 보였지만, 그러나 성령 충만하고 난 후에 베드로는 아름다웠고 크고 규모가 있었던 그런 아름다운 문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병들어가고 낙심과 절망 가운데 포기하고 있는 그 영혼이 보이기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갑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의 이름이 없을 때는 스스로 성전을 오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없을 때 그 사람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2절의 말씀을 볼까요? 2절 말씀에 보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은 성전에 오기는 왔지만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 미문, 성전 문 밖에서 구걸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2절에 보면 이 사람의 나이가 40세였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남자의 수명은 40세에서 50세 정도가 남자의 수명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40년 동안 자기 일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스스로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성전에 오기는 오지만 꼭 누군가에 이끌려서 성전에 와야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몸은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 누군가 꼭 교회를 가자고 해야 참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내가 교회를 가자고 하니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교회를 오는 사람도 있고, 친구가 가자고 하니까 아니면 결석하면 부목사님들이 전화하고 혹시라도 그 부목사님들이 전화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출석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없는 사람은 교회에 오기는 와도 오는 것이 부담스러워요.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름이 없는 사람은 그 신앙의 기쁨과 감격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지만, 교회를 오기는 오지만, 그러나 그는 성전 미문의 문 밖에 앉아있는 사람에 불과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없었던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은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이 돈이 전부였습니다. 눈앞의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었던 거지요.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구걸하기 위해서.
성전에 오는 이유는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성전에 옵니다. 교회에 오는 이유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죄사함을 얻고 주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데, 그런데 이 사람은 성전에 오는 목적이 딱 한 가지였습니다. 구걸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면서 구걸했던 것은 바로 은과 금을 구걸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나 돈 좀 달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성전에 오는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기 위해서 교회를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관심은 오직 돈에 있었습니다. 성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이 사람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지 그것도 관심이 없었고, 다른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 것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은 배부르고 할 일 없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 이 믿음이니 사랑이니 봉사니 이런 것들은 그의 마음속에 전혀 와닿지도 않았고 마치 그것은 사치와 같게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관심은 오직 성전, 몸 밖에, 몸은 성전 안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밖에 있으면서 이 사람의 관심은 오직 은과 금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관심은 오직 돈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은과 금이 사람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새롭게 만들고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은 은과 금이 사람을 일으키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은과 금으로는 절대로 사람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은과 금이 있으면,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이 최고라고 하고 돈이 인생의 목적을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돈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까요? 그 돈이 나를 평안하게 해줄까요? 돈이 내게 기쁨을 가져다 줄까요? 여러분, 물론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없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돈이 나를 일으켜 세우지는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소아시아의 7교회 가운데서 마지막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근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 보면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함이 없다 하나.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굉장히 부자 교회였습니다. 재정도 충만했고 또 사람들도 많았고 건물도 아름다웠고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교회를 한 번도 칭찬하지 아니하십니다. 네 곤고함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은과 금이 내 인생의 목적이고 은과 금을 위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데 이 은과 금이 나를 행복으로 이끌지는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은과 금을 주었습니다. 또 이 사람에게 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한 발자국도 일어나 걷지 못하게 했습니다. 절대 돈으로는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돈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내 인생의 전부가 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의 최고의 가치를 두고 그리고 돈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돈이라고 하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돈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돈이 최고는 아닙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돈이 우리에게 편안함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그러나 나를 일으켜 세우지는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돈이 최고였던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지요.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는데, 어떤 부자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부자는 자기의 가을에 밭에 있는 소추를 보면서 그 곡식들을 많은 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곡간을 헐고 그리고 내가 다시 아름다운 집을 짓고 그리고 내가 그것을 쌓아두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자기 인생을 그렇게 계획을 합니다. 그때에 주님은 이 사람에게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아가리니 그러면은 내 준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이 사람의 인생은 오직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부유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부유한 자가 아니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부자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부자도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없는 사람은 일어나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무능하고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돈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도 나에게 은과 금을 달라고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을 일으켜 세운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오늘 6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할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다시 한번 따라하십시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와 요한은 금은 없었습니다. 은도 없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세상에 힘도 없었고 베드로와 요한은 세상에 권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큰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병든 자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못해 억지로 끌려온 사람을 기쁨과 은혜로 충만하게 만드는 그 이름의 능력. 베드로와 요한은 세상에 능력은 없었지만 그러나 그에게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능력은 베드로와 요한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능력은 예수의 이름에서부터 나오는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예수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에는 예수님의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힘이 바로 그 이름 가운데 나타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주는 메시아가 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사도행전 3장 16절에 보면 그 이름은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이는 사람을 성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를 구원하는 이름입니다. 사도행전 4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된 것은 금과 은으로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의사가 치료해서 건강한 것이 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건강하게 만든 겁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걷지 못하는 거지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일어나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어나 걷게도 하고 뛰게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게도 하고 성전에 들어가게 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그 사람을 그렇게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은과 금이 사람을 변화시킨 것이 아니에요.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다윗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려요. 당시에 골리앗은 한 2m 90cm나 되는 그러한 키를 갖고 있는 장수였고, 다윗은 한 15살 정도 먹은 중학교 학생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골리앗과 다윗과의 싸움에서 누가 이기지요? 여러분, 다윗이 이겨요. 그럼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이 물맷돌을 잘 던져서 그런가요? 아니면은 다윗이 창과 칼을 잘 써서 그런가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지 않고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면 너는 칼과 단창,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그랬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것은 다윗의 물맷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갈 때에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능력이 다윗에게서부터 나왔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악하고 험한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소년이라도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악하고 험합니다. 위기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를 승리하게 만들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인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에게 은과 금은 주지 못해요. 그렇지만은 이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전하여 줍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사람의 손을 잡고 일으키니까 이 사람이 일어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7절의 말씀해 볼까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이 사람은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40년 동안 이 사람은 불행하게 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변화시켰습니다. 이 사람은 무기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의 것을 구걸이나 해먹고 살아가던 그런 불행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에 이 사람에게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사람이 일어납니다. 이 사람을 다 잡아 일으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일어납니다. 일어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걷기를 시작합니다. 걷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뛰기를 시작합니다. 뛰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이제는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동안에는 성전 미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던 그런 거지였습니다. 그는 자신감도 없었고, 그는 무기력했고, 그는 절망 가운데 살고 있었지만, 그런데 이제는 예수의 이름이 그 사람을 새롭게 변화시켰습니다. 기쁨과 찬양이 그 삶 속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성전 밖에 앉아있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걷지도 못하던 사람이 그 사람의 발목에 힘을 얻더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관심은 은과 금에 있습니다. 은과 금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새롭게 만들고 걷게도 하고 뛰게도 만드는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교회를 교회되게 만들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일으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를 헌신하게 만들고 나를 충성하게 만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무기력한 내 신앙을 회복시키고 그리고 열심 있는 신앙으로 변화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지요?
혹시 지금 주저앉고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도 꿈도 잊어버리고 무기력하게 신앙생활한 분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오지만은 몸은 교회 안에 있지만 그러나 마음은 세상에 뺏겨서 돈에 뺏기고 세상의 오락에 뺏기고 세상의 쾌락에 뺏겨서 살아가고 있는 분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뭐 오기 있지만은 내 마음은 몸 밖에 교회 밖에 있는 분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미하십시오. 우리 교회가 저는 일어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무기력함에서 일어나고 과거에서 새롭게 일어나고 걷지 못하던 신앙에서 이제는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신앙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